오늘은 환경 난민을 위한 미세먼지 측정기 만들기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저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따뜻한 과학기술로 소외되고 가난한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도울 수 있을지 고민하는 과학자입니다. 현재는 한국환경연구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연구원이고요. 오늘 이슈인 미세먼지 등 환경을 깨끗하게 하는 방법이 어떤 것이 있을까에 대해서도 고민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배워볼 내용은 1교시는 적정기술은 무엇인가요? 2교시는 미세먼지에 대해 알아봐요. 3교시는 아두이노를 활용하여 미세먼지 측정기 만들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4교시에는 각자의 꿈에 맞게 어떻게 과학기술을 통해 소외된 사람들을 도울 수 있을지 고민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만든 미세먼지 측정기 모습입니다. 아두이노라는 것에 익숙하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차근차근 배워가다 보면 오늘 이해를 도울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에 대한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 개념을 배울 수 있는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첫 번째로 적정기술은 무엇인가요? 적정기술이란 따뜻한 과학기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몇 가지 사례로 적정기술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강의를 통해 여러 가지 다양한 실습을 하게 될 텐데요. 오늘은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적정기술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식수 운반 기구인 Q-드럼입니다. 아프리카 대륙 중 사하라 사막 이남 지역의 나라는 깨끗한 물을 얻기 어렵기 때문에 하루에도 몇 시간씩 무거운 물을 얻기 위해서 물통을 운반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어려움을 Q-드럼을 통해 값싸고 효율적인 기술을 만들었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릴 기술은 페트병으로 만든 태양광 전구 리터블 라이트입니다. 알프레드 모서라는 사람이 발명하였는데요. 전기가 없는 실내에 버려지는 페트병을 이용해서 전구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을 통해서 전기가 없는 수많은 가구에 빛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놀라운 혁신적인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미생물 모래 정수기 바이오 필터입니다. 하천에서 떠온 물은 현미경으로 보면 많은 미생물들이 살고 있습니다. 유해한 성분이 녹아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터링, 즉 정수 시스템을 거친 물을 먹어야 하는데요. 이 모래 정수기는 강물을 통 상부에 부으면 모래를 거쳐 물리적으로 오염물질을 걸러내기도 하고요. 모래 표면에 오염물질을 분해하는 능력을 가진 미생물들이 필름으로 형성됩니다. 오염물질을 제거하는 기능을 합니다. 미세먼지를 생각해보면 언제부터인가 우리 삶에 너무나 익숙해진 단어입니다.
비가 오면 우산을 챙기듯이 매일 미세먼지 농도를 확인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세먼지가 과연 무엇인지 또 얼마나 해로운지 미세먼지 주의보가 뉴스 인터넷에서 들려옵니다. 이러한 정보에 소외된 계층은 없는지 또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도울 수 있는지 함께 고민하는 것이 적정기술의 첫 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미세먼지 팩트체크입니다. 팩트체크 첫 번째 질문 여러분께 드리고 싶습니다. 미세먼지는 대부분 외국에서 오는 건가요? 황사는 미세먼지와 같은 건가요? 주방에서 요리할 때 미세먼지가 많이 발생할까요? 미세먼지가 높은 날에도 우리 집에 창문을 열어서 환기를 해야 될까요? 그리고 미세먼지가 제 생각에는 먼지기 때문에 폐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뇌에도 영향을 미칠까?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죠? 네, 그렇다면 미세먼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지는 대기 중에 떠다니는 흩날리는 입자 물질입니다. 석탄이나 석유 등 화석 연료를 태울 때, 그리고 공장에서, 그리고 자동차의 배기가스에서 발생하는데요. 미세먼지의 크기는 얼마나 할까요? 그리고 왼쪽의 그림을 보면 머리카락의 크기가 굉장히 확대되어 있습니다. PM2.5, PM10 이 두 가지 미세먼지의 크기로 구분하고 있는데요. 확대된 머리카락의 그보다도 작은 미세먼지 크기가 나타나 있습니다. 미세먼지 크기는 50마이크로미터 이하의 총먼지, 입자 크기가 매우 작은 미세먼지를 PM, Particulate Matter라고 합니다. 걱정이 되는 것은 세계보건기구에서도 1군 발암물질로 지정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세먼지의 크기는 50마이크로미터 이하인데요. 여기서 단위가 마이크로미터라고 합니다. 우리 초등학생분들은 마이크로미터가 익숙하진 않으실 거예요. 마이크로미터는 1000분의 1밀리미터, 바로 1마이크로미터입니다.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자가 있습니다. 이 자에서 가장 작은 눈금이 1mm죠. 근데 그 1mm를 1000개로 나눠줄 때 1마이크로미터라는 아주 작은 단위입니다. 또한 미세먼지가 문제인 이유는 1군 발암물질로 지정되었기 때문입니다. 왜 그럴까요? 미세먼지의 성분은 황산염, 질산염 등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탄소류, 광물 등의 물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석탄, 석유 등 화석연료를 태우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탄소류의 검댕, 그리고 지표면 흙먼지 등에서 생기는 광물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미세먼지는 어떻게 발생할까요? 먼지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연적 발생원이 있고 인위적인 발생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자연적 발생원은 흙먼지, 바닷물에서 생기는 소금, 식물의 꽃가루가 있고요. 인위적으로 발생하는 것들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발전시설, 자동차 배기가스, 건설 현장에서 날리는 날림먼지, 비산먼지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공장에서의 분말 형태의 원자재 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세먼지 배출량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곳은 어디일까요? 먼저 제조업 공장에서 연소할 때 가장 많았고요. 도로 배출량에서는 차의 종류 중에 화물차가 가장 높은 미세먼지 발생을 나타내는 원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도로가 아닌 곳에는 바로 배, 선박에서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아래 그래프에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제가 질문을 드렸죠? 미세먼지는 요리 중에서 발생하는데요. 아래 그림을 보면 굽거나 튀길 때 미세먼지가 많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미세먼지 측정기를 만들면 집에서 요리할 때 측정해보고 얼마나 미세먼지가 발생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점차 강화된 기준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최근 개정된 미세먼지 등급인데요. 그리고 환경부에서는 미세먼지 예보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예보제를 통해서 기준치 이상의 미세먼지가 발생할 경우 좋음, 보통, 나쁨, 매우 나쁨 등으로 구분해서 사람들의 활동에 미리 주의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타나는 미세먼지의 농도와 그 등급을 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아두이노로 만든 미세먼지 측정기에도 이 농도를 코딩에 입력해서 좋음, 보통, 나쁨, 매우 나쁨을 LCD에 나타낼 수 있도록 만들 예정입니다. 그렇다면 미세먼지의 취약계층은 누구이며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요? 제가 이러한 고민을 하는 것은 적정기술의 첫 걸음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취약계층의 경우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에 미세먼지의 영향이 추가되면 더욱 건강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또한 야외에서 작업하시는 분들은 더욱 미세먼지에 장기간 노출되어 계시는데요. 이러한 분들을 도울 수 있는 방법도 한번 여러분께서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아두이노를 같이 만들면서 미세먼지 측정기를 만드는 시간입니다. 아두이노는 무엇일까요? 이미 많이 알고 계실 텐데요. 2005년에 이탈리아에서 하드웨어에 익숙하지 않은 학생들이 자신들의 디자인한 제품을 제어하기 위해 만들어진 보드입니다. 아두이노는 스위치나 센서로 값을 받아들여서 LED나 모터와 같은 외부 전자장치로 통제해서 환경과 상호작용이 가능한 물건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미세먼지 측정기를 만들지만 이 인터넷에 보면 많은 코드들이 올라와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많은 제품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것들을 응용해서 여러분들도 새로운 제품들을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요. 오늘을 계기로 아두이노를 접해보시고 또 많은 시도를 해보면서 좋은 적정 기술의 제품들을 여러분께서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두이노 설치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아두이노는 프로그램을 설치해야 됩니다. 구글에서 아두이노 사이트에 접속하고 아래 사이트 주소를 치셔도 되고요. 구글에서 아두이노를 검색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아두이노 소프트웨어 다운로드 페이지에 들어가면 윈도우 운영체제를 사용하든지 맥을 사용하든지 자신이 가진 운영체제에 맞춰서 다운로드 하면 됩니다. 그러면 왼쪽에 화면처럼 나오는데요. 기부를 하셔도 괜찮고 저스트 다운로드라고 기부 없이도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그럼 오른쪽에 1번, 2번, 3번, 4번 순서대로 I agree, next, install, 그러니까 차례대로 익숙하신 대로 설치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아두이노 프로그램 실행하는 아이콘이 생성되는데요. 이 아두이노를 실행시키면 아두이노 스케치라는 프로그램이 실행됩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이시는 편집창에 우리가 원하는 코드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두이노는 우리가 사용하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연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두이노 보드 설정이 필요합니다. 아래 보시는 화면처럼 보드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은 간략하게 미세먼지 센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세먼지 센서는 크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발광부, 두 번째 수광부, 마지막으로는 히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두이노를 연결하면 히터가 가열되면서 데워진 공기가 대류 현상을 일으키게 됩니다. 따뜻한 공기는 위로 올라가고 유출되면서 새로운 공기가 유입됩니다. 그러면서 순환이 형성되는데, 이때 먼지와 함께 있는 공기가 유입된다면 발광부에서 빛이 산란하고 수광부에서 감지해서 측정하는 형태인데, 미세먼지 등 입자수에 따라서 산란된 빛의 양이 감소되거나 다시 증가되거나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그 빛의 양을 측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까 배웠던 것처럼 미세먼지의 단위는 마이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 1m, 1m, 1m 그 부피에 마이크로그램이라는 무게로 미세먼지의 양을 측정하는데요. 우리가 사용하는 센서는 무게를 측정하는 것이 아니라 빛의 양을 측정하기 때문에 코드에서 그 빛의 양을 무게로 환산해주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코드에서 그런 과정을 입력해주고 또 그 코드를 통해서 미세먼지의 농도가 좋음인지 보통인지 나쁨인지 매우 나쁨인지 그 4단계로 나누어서 그 LCD 창을 통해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럼 아두이노 미세먼지 센서를 breadboard에 연결해 보겠습니다. 부품 설명드리겠습니다. Breadboard이고요. Breadboard에는 미리 컨덴서와 저항 그리고 스피커를 연결해 놨습니다. 그래서 미세먼지 농도가 높을 경우 삐 소리가 날 수 있도록 연결해서 기능을 하는 것이죠. Breadboard는 그런 전선들을 꼽을 수 있고, 먼저 미세먼지 센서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전선들이 있는데요. 6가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를 연결할 수도 있고 또 신호를 주고받을 수 있는 선들이 있기 때문에 차례대로 결선도를 여러분께 제공해 드릴 예정이니까 그 결선도를 따라서 차례차례 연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아두이노입니다. 아두이노 나노라고 아주 작은 아두이노고요. 옆에는 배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터리가 연결돼서 전원 연결 없이도 이용할 수가 있고요. 밑에는 크레이노라고 해서 많은 전선들을 연결할 수 있는 선들을 꼽을 수 있고 전원 장치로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양쪽 다 삐죽한 바늘이 있는 수수 케이블이 있고요. 암수 케이블이 있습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아두이노에는 수수 케이블이 들어가고요. 우리가 사용하는 LCD에는 암수 케이블이 연결돼서 이 모든 전선이 연결됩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이 순서가 바뀌면 작동을 안 하기 때문에 결선도를 잘 확인하시고 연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피에조 스피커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연결했습니다. 흰색은 플러스고요. 그리고 검은색은 마이너스로 연결했습니다. 그 다음은 LCD를 연결해 보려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암수 케이블을 사용해서 연결할 텐데요.
네, 여기 보이시는 네 군데에 GND, 그라운드가 있고 VCC가 있고 SDA, SCL 네 가지 포트가 있습니다. 여기에 전선을 연결해 주기 바랍니다. 다음은 LCD를 아두이노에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디지털 포트가 있고요, 아날로그 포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A0부터 A7 그리고 5V 그리고 저항, 그라운드 등이 포트에 있고 디지털 신호를 연결하는 포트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순서에 맞춰서 연결하시면 됩니다. 미세먼지 센서에 나오는 선을 크게 두 가지를 설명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녹색의 그라운드 선이 있고요. 그리고 빨간색은 5V로 연결되는 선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LED와 그리고 아두이노 그리고 미세먼지 센서가 다 연결되는 데 있어서 그라운드의 연결과 그리고 5V로 연결되는 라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빨간색 라인에 미세먼지 센서에서 나온 빨간색 라인을 다 잘 연결하셔서 마지막 선은 아두이노 나노에 연결되어 있는 5V, OV라고 써져 있는 부분에 연결해서 전류를 흘려주는 거고요. 그리고 녹색 라인도 그라운드입니다. 그래서 그라운드에 맞춰서 이 전선들을 잘 연결하신 후에 그리고 맨 마지막은 요 LCD 창에 있는 그라운드 포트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과정들이 서로 잘 유기적으로 연결됐을 때 완성이 되기 때문에 잘 확인하셔서 잘못 꼽은 곳은 없는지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검은 선을 연결하겠습니다. 그라운드 선을 연결해서 breadboard에 그라운드 선 라인에 연결하겠습니다. Breadboard에 LCD와 미세먼지 센서와 그리고 크레인홀을 연결한 상태입니다. 마지막 선을 연결한 후에 잘 켜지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선까지 연결했습니다. 이제 스위치를 켜보겠습니다. 네, 스위치를 켜니까 LED가 들어왔습니다. 스위치를 켜고 바로 기능을 하는 건 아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대류 현상이 일어나야 올바로 공기가 순환돼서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여기에 조금 데워지는 시간이 필요하고요. 지금은 LED 창에 dust 12.89 마이크로그램 per cubic meter, 세제곱미터당 마이크로그램 미세먼지 무게가 나타났습니다. 네, 이것으로 환경 난민을 위한 미세먼지 측정기 만들기를 마치겠습니다. 오늘 강의를 통해서 미세먼지에 대해서 많이 알아봤고요. 그리고 아두이노가 아직 익숙하진 않지만 아두이노를 통해서 미세먼지 측정기, 그 센서를 연결해서 미세먼지 측정기도 만들어 봤습니다. 아직 케이스가 연결해서 예쁘게 완성했으면 좋겠는데요. 여러분도 다양한 재료를 활용해서 케이스도 만들어 보시고 예쁘게 꾸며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